안녕하세요. 빅머니의 권미란입니다. 드디어 지투의 실무회담 일정의 윤곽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다음 주 지이십 정상회담을 앞두고 무역협상팀이 이십오일 화요일 일본에서 회동을 가질 예정이라는 소식이 홍콩 언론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책과 협상, 통화정책과 무역협상 이 두 가지 이슈가 시장에 기대감을 제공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특히 지투의 무역협상이 재개되고 있다는 소식에 따라서 시장이 보다 활기를 띄었었죠. 어, 여기서 두 이슈 모두 적어도 badcase, 부정적으로 흐르더라도 낙폭은 제한적일 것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 두 가지 이슈가 현재 시장의 중심 이슈인데요. 만일에 또 턴하는 방향성, bad case로 가더라도 낙폭은 제한적일 것이다. 적어도 연준이 여기에서 이 시점에서 금리 인상을 하지는 않을 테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이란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또다시 불거지고 있어서 또 새로운 변수로 이것이 불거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만일에 good case, 더 긍정적으로 시장의 이슈들이 움직인다는 것을 따져봤을 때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기는 힘들 것이다라는 의견을 내는 전문가들도 있지만 저는 이 두 가지가 더 긍정적으로 가는 방향성으로 함께 갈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도 함께 열어두고 있고요. 어, 그리고 미중 무역 협상 극적인 타결보다는 연준의 금리 인하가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글로벌 저금리 동조화가 일어나면서 유동성 장세의 가능성이 있을지 점검해보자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현재 시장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유가, 금, 미국 주식, 중국 주식, 채권, 그리고 국내 강남 부동산과 비트코인까지 모두 꿈틀꿈틀하고 있는데요. 국제유가가 간밤에 오 점 칠 퍼센트의 강세를 기록하면서 오십칠 달러 선을 기록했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 시사에 따라서 약달러 환경이 제공이 되고 있고 여기에 유류 수요가 자극될 수 있겠다는 기대감 함께 경기에 대한 기대감이죠. 놓여있는 상황 속에서 미국과 이란, 즉 경제 제재와 호르무즈 해협을 걸고 대립하는 이 둘 간의 관계, 지정학적 리스크가 부각이 되면서 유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겠다라는 시각 나오고 있고요. 금값 역시도 육 년 만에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천삼백구십이 달러 선을 돌파하면서 이천십삼 년 이후에 최고점을 경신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미국과 이란의 충돌이 좀 더 본격화된다면 이러한 금값 같은 안전자산 쪽의 수요가 늘어날 수 있겠다는 시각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이 나흘째 상승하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이고요. 중국 상해종합지수는 유월 에프오엠씨가 끝나자마자 어제부터 탄력을 받더니 오늘까지 추가적으로 삼천 포인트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오월 초에 갭 메우기에 나서고 있는 중국 시장의 모습이죠.
잠잠하던 국내 부동산 시장 역시도 꿈틀거립니다. 지난달 강남을 중심으로 급매물이 소진되더니 매수세가 살아나고 있는데요. 재건축 이후에 집값 원탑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기대를 모으고 있는 압구정동의 아파트 가격들이 현재 신고가 경신하고 있다는 모습들 나오고 있습니다. 압구정동 현대 일 차에서 칠 차까지 백삼십에서 백사십 제곱미터 아파트들이 삼십억 원 내외에서 현재 거래되면서 신고가를 갈아치우고 있고요. 암호화폐 들썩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구천삼백 달러 선을 돌파하면서 십삼 개월 만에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요. 안전자산 쪽에 현재 불확실성 속에서 헤지 수단으로 떠오르고 있다. 또 페이스북의 암호화폐 발행 준비 소식이 현재 이러한 시세를 자극하고 있다. 여러 가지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버블은 나쁜 것일까요? 우리가 역사 속에서 봤듯이 버블의 끝은 정말 참혹합니다. 크나큰 고통인데요. 하지만 버블의 시작이라면 그것은 일생일대의 기회일 수도 있죠. 시장에 적극 진입해야 하는 시그널일 수 있습니다. 단 역시 균형이 중요합니다. 지난해 글로벌 투자계의 수익률 최고를 기록했었던 레이달리오 기억하시죠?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션의 어소시에이트 그룹의 회장인데요. 어, 수익률 비결을 그, 어, 균형 있는 포트폴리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현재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는 시장 국면 역시 균형이 불확실하면서도 기대감이 살아있는 시장에서는 굉장히 적절한 대응 전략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직은 명확한 시그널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전히 불확실하고요. 칠월 말에 에프오엠씨 그리고 유월 말에 지이십 회담 일정에서 시장이 원하는 어휘들과 결론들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고요. 그 전까지는 눈치 싸움입니다. 자, 그렇다면 종목은 어디에 방점을 찍는 것이 좋을까요? 어, 유동성 장세 수혜주와 또 정부 정책과 이슈가 몰리고 있는 테마 두 가지 각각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증권주인데요. 실적 개선, 배당, 저평가 메리트까지 부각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삼성증권에서는 현재 증권주가 이 모든 것들, 알오이까지 절대적으로 상대적으로 투자 매력이 부각되고 있는 구간이다라면서 본격적인 재평가 국면에 들어갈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증권주가 체질 개선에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리테일의 의존도가 굉장히 심해서 주식시장이 부진할 때는 실적 역시도 안 좋았었는데 최근에는 좋아진 실적을 내놓고 있다는 것이죠. 운용 부분을 다각화했기 때문입니다. 해외 법인이라든지 벤처캐피탈 그리고 피이에프, 부동산 같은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부 정책도 우호적이죠. 규제를 완화하고 있습니다. 신성장 동력을 만들어주면서 어서 대형 아이비가 되어라라는 육성의 의지를 정부 쪽에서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지난해 십일월 자본시장 혁신 방안 그리고 올해 사월에 혁신금융민관 티에프가 구성이 되면서 실질적인 액션 플랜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증권주가 이러한 체질 개선에 따라서 좀 더 도약할 수 있을까요? 예전에는 이 증권이, 증권주들이 천수답의 사업 모델이었다면 지금은 국가경제 시스템의 한 축이다라고 삼성증권에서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확연히 진화하고 있는 펀더멘털이다라면서 주가 재평가를 예상하고 있는데요. 자, 다음 보시죠. 올해 증권과 보험주의 배당 수익률 전망입니다. 메리츠종금증권과 삼성화재, 엔에이치증권이 모두 사 퍼센트 이상의 배당 수익률이 예상되고 있고요. 미래에셋대우와 한국금융지주가 삼 퍼센트 이상의 배당 수익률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증권주의 top pick 이 가운데서 골라보시죠. 다음은 정책 모멘텀과 이슈가 몰리고 있는 쪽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연내 AI 국가전략이, 국가전략이 나온다는 점을 어제 제조업 르네상스 비전을 전해드리면서 말씀드렸고요. 오늘 손정의 일본 소프트뱅크 회장이 우리나라를 방한하는 계획을 갖고 있다는 내용이 언론사 보도를 통해서 나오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먹이사슬의 최상단, 사 차 산업혁명의 글로벌 핵심 기업들의 지분을 소유하면서 성장하고 있는 소프트뱅크, 빅머니에서 굉장히 많이 다뤄드렸던 기업인데요. 청와대가 어제 손정의 회장이 문재인 대통령과 접견하고 싶다는 신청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그 여부를 검토하고 있는데 만일 성사가 된다면 칠월 초가 일정이 될 가능성이 높겠다고 하는데요. 손정의 회장은 이번 방한에서 혁신 성장에 대해 문 대통령과 이야기를 나누고 삼성전자 등 주요 기업들의 회장들과 만남을 가질 계획이라고 합니다. 손정의 회장의 비전펀드, 바로 천억 달러 규모죠. 백이십조 원이 넘는 펀드로 시작해서 이 년 만에 이렇게 여든두 개 회사에 모두 투자했습니다. 비전펀드는 에이아이에 특화되어 있고 유니콘 기업에 투자하며 이들과의 시너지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비전펀드가 투자한 AI 영역을 함께 보시죠. 교통과 물류, 그리고 헬스테크, 부동산, 기업, 소비재, 프론티어 테크, 그리고 핀테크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 십구 일에 일본 도쿄에서 손정의 회장이 소프트뱅크의 주주총회에 나서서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이 자리에서 소프트뱅크 비전 어, 소프트뱅크의 비전펀드 투를 설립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소프트뱅크 설립 이래에 최초로 영업이익이 이조 엔을 돌파했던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전년 실적이 그 전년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 성장한 영업이익을 기록했는데요. 어, 이것은 바로 비전펀드가 성장의 핵심 동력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마지막은 손정의 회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많은 투자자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매일의 주가에 일희일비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하루하루 뉴스에서 미국의 무역 마찰, 대통령의 트윗, 미국 연준의 금리, 그리고 매우 미시적인 일들로 매일 걱정하고 기뻐하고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 큰 눈으로 본다면 이십오 년 동안 열 배, 스무 배 성장한 곳, 천 배 성장한 곳이 있었습니다. 어디에 투자하는 것이 좋을까요? 바로 에이아이의 트래픽입니다. 아, 최근 이십오 년 동안 인터넷 트래픽이 줄어들었던 날은 단 하루도 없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에이아이가 부과가 된다면 이 AI 트래픽은 더욱더 가파른 속도로 성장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손정의 회장, 새로운 천배 시대에 대비하는 AI 트래픽 시대에 대비하는 그의 등에 올라타보는 건 어떨까요? 이 시각의 시장 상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도원 아나운서입니다.